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부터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 이십이 절 이하의 말씀 한 목소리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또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상등 향품을 가지되 액체 몰약 오백 세겔과 그 반수의 향기로운 육계 이백오십 세겔과 향기로운 창포 이백오십 세겔과 계피 오백 세겔을 성소의 세겔로 하고 감람 기름 한 힌을 가지고 그것으로 거룩한 관유를 만들되 땅을 제조하는 법대로 향기를 만들지 그것이 거룩한 관유가 될지라. 너는 그것을 회막과 진동에 바르고 상과 그 모든 기구이며 등잔대와 그 기구이며 분향단과 및 번제단과 그 모든 기구와 물두멍과 그 받침에 발라 그것들을 지극히 거룩한 것으로 구별하라. 이것에 접촉하는 것은 모두 거룩하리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기름을 발라 그들을 거룩하게 하고 그들이 내게 제사장 직분을 행하게 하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사람의 몸에 붓지 말며 이 방법대로 이와 같은 것을 만들지 말라. 이는 거룩하니 너희는 거룩히 여기라. 이와 같은 것을 만드는 모든 자와 이것을 타인에게 붓는 모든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하라.
아멘. 할렐루야. 이 기름 부음이 여러분에게 있기 원하시면 아멘.
아멘.
주여 기름 부어주세요.
기름 부어주세요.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려고 하면 기름을 붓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타인에게 붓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붓지 마라, 이 말은 제사장 직분을 행하는 자와 거룩히 구별된 성소의 물건들에 발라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아무에게나 붓지 말라는 뜻입니다. 아무 사람한테 그것을 부으면 그 사람은 끊쳐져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꼭 성소에서 쓸 만한 물건과 성소에서 쓸 사람들에게는 기름을 부어서, 뭘 부어서요? 여러분이 다 기름이 부어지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 사람이 한 사람이 그냥 한 사람이, 한 인간이 첫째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을, 만나면, 다시요, 다시요.
예수님을 만나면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신분이 바뀌어요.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의 아들이 되고
하나님의 아들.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아들.
그냥 사람이었다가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을 바뀝니다. 하나님의 아들로 바뀌고 하늘의 시민권을 가지고 어, 예수님을 형제라 부르고 그때부터 죄사함 받고 용서받아 살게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은 받았지만 사실상 그 사람이 하나님의 직분, 하나님의 일을 부여받은 건 아닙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불러서 하나님의 아들답게 만들어서 그 다음에 한번 따라하시죠. 기름 부어서, 다시요.
기름 부어서 직분을 주신다.
직분을 주신다. 오늘 보면 제사장에게도 그 직분을 위하여 그에게 기름을 부으라.
어, 마가의 다락방에도 기름을 부을 때 원래 어부였던 한 사람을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 예수님의 형제로 만들고 그 다음에 마가의 다락방에 기름을 부어서 쓰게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것은 여기는 구원이라고 볼 수 있고요. 여기는 어, 성령의 기름 부음입니다. 예, 여러분 다 기름 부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사 장의 이사야서 육십일 장을 찾아 읽으시면서 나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사 예, 포로된 자에게 자유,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눌린 자에게 자유의 은혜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거기 보면은요, 기름을 부으사, 한번 따라서 기름을 부으사, 성령의 기름.
기름을 부으사.
예수님도 원래는요 성령 충만하게 성령으로 잉태되어 성령으로 나셨지만 예수님이 요한에게 침례를 받을 때 성령이 비둘기 같이 자기 위에 임하는 것을 보더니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내게 기름을 부었으니까 일하겠다. 예수님도 기름 부음 받고 일했습니다. 예수님도. 베드로도 기름 부음 받고 일했습니다. 바울도 기름 부음 받고 일했습니다. 감히 누가 기름 부음을 받지 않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겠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 성전을 지을 때 거룩히 구별되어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기름 부음 받는 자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게 되게 하시면 아멘. 완전히 다른 겁니다. 완전히. 기름 부음 받은 자와 받지 않은 자는 꼭 구원받지 않은 사람과 구원받은 사람의 차이처럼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구원 안 받은 사람이 구원받은 사람을 이해해요, 못해요?
돼요.
이해해요?
돼요.
못하죠. 절대 못합니다. 아니 설날 명절에 왜 교회 오냐고. 나가 놀아야지. 네, 나가 놀아야지. 왜 여기 왔어요? 저도 신나게 놀고 왔거든요. 예, 저번 방학에 우리 애들하고 약속했습니다. 아니 방학에 갔는데 우연히 바닷가를 발견했는데 조개 껍데기가 산더미처럼 쌓여있는 거예요. 야, 이거 조개 엄청 커. 그래가지고 다음에 꼭 오자, 설날 때 약속을 해놔가지고. 근데 물때를 보니까 아침 아홉 시에 물이 다 빠지는 거예요. 그러면 여덟 시에 가야 되는 거예요, 거기를. 그래가지고 새벽에 애들이 새땅에는 세 시에 한번 깨고 다섯 시에 한번 깨고 여섯 시에 깨고 혹시 못 가게 될까봐. <laughs> 그래가지고 세영이, 세빛이, 세영이는 좀 아파서 못 가고 쟤들을 데리고 제가 또 출장을 떠났다는 거예요. 그 새벽에 일어나가지고 그리고 운전해가지고 가면서 그 잡아가지고 또 못 잡으면 사가지고 와서 이제 오후 내내 그거 요리해가지고 다 식구들 불러서 저녁 먹고 예배드리고 그리고 이제 막 치우고 나오는 거 다 치우지도 못했어요. 새벽부터 지금까지 하루 종일 놀았어요.
하루 종일. 뭐 노는 건 아니죠. 아이들하고 약속을 지키고 좋은 추억을 만들고 왔습니다만. 그런데 왜 저녁 일곱 시에 시간을 딱 기준을 맞춰놓고 하루를 돌리느냐? 밥 먹는 것도 예배, 어, 모든 뭐 가족 모임하는 것도 그 시간에 맞춰놓고 돌리는 거예요. 하루를. 거기다 타이밍을 맞추는 거예요. 언제 밥을 먹어야, 언제 치워야 여기까지 올 수 있다. 머릿속에 항상 계산을 하고 사는 거죠. 왜 그러냐면 이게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게 딱 예수 믿어버리면 제정신이 아니에요. 예수님을 믿어버리고 예수님을 만나버리면 이 세상이 중심이 아니라, 내가 중심이 아니라 예수의 중심으로 바뀝니다. <laughs> 그렇게 되실, 여러분 그렇게 체험하셨으면 아멘. 체험하셨습니까? 경험이에요, 경험, 경험. 그래가지고 미쳐버리는 거야. 그래 옛날에 그냥 교회를 건성건성 다니다가 갑자기 어느 날부터 교회가 내 목숨이 된 거예요. 주일을 못 지키면 죽는다. 목숨이 되는 거예요, 목숨이. 목숨 걸고 지키는 겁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만나기만 해도 구원받기만 해도 이렇게 변하는데 그 뒤에 기름을 부어요. 기름을. 기름 부으면요, 그때는 아, 이거는 여기서 여기를 건너가는 게 이게 이해 안 되는 이 어? 강이 있는 것처럼 구원의 사람이 이 직분을 받아서 기름 부은 이 강을 건너는 건 도저히 이해할 수 없어요. 받아봐야 합니다. 받을지어다, 받을지어다. 한번 더 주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시옵소서.
이 기름을 아무나 붓지 말아라. 구별된 물건과 제사장에게 부을지니 그 직분을 위하여. 한번 읽어볼까요? 자, 보고 읽어보겠습니다. 삼십 절, 삼십 절입니다. 시, 시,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되 이것은 너희 대대로 내게 거룩한 관유니.
거룩한 관유입니다. 여러분요, 사무엘이 다윗의 머리에 부었던 그 기름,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부었던 그 기름, 왕에게 부었던 그 기름, 제사장에게 아론의 아들들에게 부었던 그 기름, 그 기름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그 말을 기름 부음이 내게 임했다. 성령이 여러분에게 부어진 바 될지어다.
아멘.
레위기에 보면요, 소제라는 제사가 나와요. 무슨 제사가 나와요?
소제.
소제인데, 소제는 고운 가루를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번철 후라이팬에 붙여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인데, 첫째, 밀가루를 부셔야 돼요. 바싹바싹 붙여가지고 그걸 뭉쳐야 돼요. 그리고 그걸 구워야 돼요. 그 다음에 내는데 뭉칠 때 가루가 안 뭉쳐지니까 성경에 보면 기름을 넣어서 뭉치라고 해요.
그러니까 이게 두, 이게 뭐냐면 하나의 밀알이었다. 그냥 한 사람이었다가 예수님을 만나면요 이제 가루가 됩니다. 나는 없어지고 예수님이 머리고 우린 다 지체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구원받을 때도 성령의 내적인 기름 부음, 성령으로 구원받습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아무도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기름을 한번 붓는 거야. 그러니까 성령의 역사야. 그런데 이 번철에 구울 때 그냥 구워요? 기름을 부어요? 기름을 붓습니다. 왜냐? 기름 안 부으면 타버리니까. 그래서 겉에다 기름을 확 부어가지고 그 떡을 구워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름은 두 번 붓는다니까요. 구원받을 때 성령의 역사 나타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써주실 때 마가다락방에 기름 붓듯이, 에베소 교회에 기름 붓듯이, 고넬료의 집에 기름 붓듯이, 여러분 성령의 기름 부음이 지금도 임하는 줄 믿습니다. 성령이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하필이면 오늘 같은 날 걸렸어요. 이게 제대로 수요일 주일에 걸리면 이 말씀이, 제가 이 기름 부음이 뭔지, 여기를 어떤 사람이 넘어가고 왜 누구는 못 넘어가는지, 이게 사람이 구원받는 건요, 이것도 아, 저, 저 사람 왜 못 믿을까? 저 사람 왜 안 믿어질까? 단순해요. 그냥 그냥 입으로 시인하면 돼. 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하리라. 입으로 시인만 하면 끝나는 거야. 아주 쉬운데 요걸 못해요. 고집스러워가지고. 여기로 넘어가는 것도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단순해요. 그냥 넘어가면 돼요. 넘어가면 되는데, 네? 모르겠어요. 오늘 같은 날도 넘어갈 수도 있어요. 모릅니다. 이 방송보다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laughs> 넘어가자. 한번 더 넘어가자.
넘어가자.
다시 기름 부음을 받자.
기름 부음을 받자.
안 받으면 얘기가 안 돼요. 통하지 않아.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된다니까요. 안 통해요. 감동이 없어. 울리질 않아. 왜냐? 구원 안 받은 사람하고 뭐 대화가 되겠어요. 대화 안 돼요. 여기 있는 사람하고 대화해가 맨 이 사람은요, 자기 중심으로 먹고 쓰, 입고 쓰는 거, 건강식품, 그 다음에 뭐 불평, 불만, 이게 안 통한다고. 이게 전도는 할 수 있어도. 응? 아, 오늘 아침에 애들이 다 잡아가지고 집에까지 와서 끓여 먹어야 되는데 배고프다고 배고프다고 해가지고 칼국수 집에 들어갔어. 칼국수 집에 손님 하나도 없지. 그 아침에 누가 있습니까? 내 첫 손님, 첫 손님 들어갔더니 아, 막 아주머니가 저쪽에 어디 딴 데가 있다가 아이고야 하고 뛰어오시더라. 칼국수를 시켰어요. 칼국수 시키자마자 아주머니 예수 믿으세요 그랬더니 아이고 믿고 말고요. 할렐루야. 여기 무슨 장로교회 다닙니다. 목사님은 어쩌고요. 아니 근데 나는 예수 믿으세요 한마디 했는데 삼십 분을 얘기하더라고. 남편은 어떻고요, 가정은 어떻고요, 제가 여기 왜 있느냐면 이렇게 됐고요, 자식은 이렇고요, 손자는 이렇고요. 계속 얘기, 계속 얘기. 한마디 물어봤다 예수 믿으세요 했다가 그냥 아주 그냥 밥 먹는 내내 앉아가지고 옆에서 상담을 해줬다니까요. 상담을.
그래가지고 가정 이런 문제가 있는데 뭐 그래 그랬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다 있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다 해결하겠습니까? 그걸 해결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아마 사탄의 가시로 하나씩은 남겨놓고 계속 기도하라고 준 사건 같습니다. 기도하십시다. 그래가지고 기도해드리고 왔는데 밥 먹으면서 그냥 전도 툭 내뱉는 거예요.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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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뱉는 거예요. 그게 사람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뱉으면 거기서 아니 이게 참 좋더라고요. 이 전도가 좋은 게 뭐냐면 예수 믿는 사람을 만나면 서비스가 많이 나와요. 아주 잘 나옵니다. 막 약밥도 갖다 주고 음료수도 갖다 주고 막 갖다 줘요. 참 그 신기하죠? 울림이 있는 거야. 딱 예수 믿으세요 한마디에 바로 반응이 오는 거야. 어, 저도 믿어요. 어, 남편이고요, 애는 이렇고요, 손자는 이렇고요, 명절이 이렇고. 이게 뭐냐면 징 하고 울린 거야. 자기하고 같은 예? 울림이 붕 하니까 똑같아요. 그 자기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울리는데 성령의 기름도 마찬가지야. 탁 던지면 징 하고 울린단 말입니다. 그러면 막 성령이 막 쏟아내는 거예요. 응? 쏟아내는 거예요. 내가 그런 분들 몇 번 못 만났는데 그런 분들이 있어요. 티디 가서도 이렇게 기도 보면 쫙 앉아가지고 이제 다 나가고 시간 많잖아요. 자, 지금부터 시작합시다. 성령의 기름 부음에 대해서 서로 한 번씩 주고받읍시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쪽에서 귀신 쫓은 얘기하면 이쪽에서 병 고친 얘기하고 이쪽에서 또 병 고친 얘기하면 이쪽에서는 또 어, 방언받게 한 얘기하고 계속 주고받는 거예요. 왜냐하면 누가 더 많이 성령께 쓰임받았냐, 사실 경주하는 건 아닌데 같이 울리는 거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참 재밌는 얘기 많아요. 막 귀신 들려가지고 막 사람 내집어 던지고 막 냉장고 들고 다니고 하는 여자가 있는데 손가락 두 개로 예수 이름으로 하고 딱 누르면 꼼짝도 못한대. 얼마나 재밌냐. 예수 이름으로 딱 하면 꼼짝도 못한대. 목사님만 가면 막 내집어 던지고 목사님만 오면은 또 가만히 있고. 내가 목사님 사역 제대로 못했네요. 아이 참나. 아니 쫓아내줘야지. 맨날 이것만 하면 어떡하냐고. 목사님 재미 들려가지고 이거 <laughs> 예수 이름으로 손가락 두 개로 누르면 꼼짝을 못한대. 그 예수 이름을 귀신이 꼼짝을 못하니까 당연하지. 아니 쫓아내버리든지. 아유, 그런 얘기하면 얼마나 재밌어요. 왜냐? 이 직분에 받는 이 기름 부음이 임하면 할 얘기가 있는 거야. 할 얘기. 같은 동네 사람 만나봐요. 외국 나가서 우리나라 사람 만나봐요. 여러분도 할 얘기 많아요. 나하고 같은 직업을 만나봐요. 할 얘기 많죠. 공감대가 형성됩니다. 똑같아요. 영적인 세계는 아무리 뭐 나이가 같고 성별이 같고 직분이 같고 아 뭐, 뭐 직위가 같고 직업이 같고 동네가 같아도 거기서 뭐 같은 뱃속에 나온 형제라도 안 통해, 안 통해. 같은 형제인데 안 맞아.
이죠. 또 여기까지만 맞으면 제가 생각할 때는 뭐 지옥을 안 가니까 참 그건 감사한 일인데 여기까지만, 여기까지만 맞으면 그것도 좀 어, 사실 조금 이거는 좀 섭섭할 것 같아요 나중에. 그러니까 아예 맞추는 김에 기름 부음에 이 관유를 어? 저거 있잖아요. 다 만드는 방법인데 소용없어요. 만드는 방법은 그냥 기름병에 이만큼 채워가지고 기름 부을 것만 만들면 돼. 특별하게 만들어서 아무한테는 주지도 말고 그런 것들을 사람한테 어? 일부러 붙지 말고 꼭 직분에 해당하는 사람한테. 그러니까 자기는 막 그걸로 돈 벌어야지 성령 기름 부음 구하지 말라 이런 뜻입니다. 나 이거 해가지고 뭐 교회 좀 부흥시켜봐야지 이렇게 성령 기름 부음 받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기름 부음 받으면 뭐 영적인 세계 뭐 열리니까 막 내가 막 이거 가지고 다른 자랑해야지 이렇게 받지 말고 직분, 자기 할 일, 하나님 내 전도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교회의 사명을 감당케 하여 주옵소서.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기름 부음 받아 물질로도 한번 쓰임받기 원하는데 하나님 기도의 도구로 쓰임받기 원하는데 저 거룩한 관유를 내게 부어 주옵소서. 이 기름 부음을 그렇게 받으라 이것입니다. 그래야 오래가요. 안 그러면 이 기름 부음이 오히려 그 사람이 끊쳐져 버립니다. 기름 부음 받다가 자기 욕심 부리다가 끊쳐진 사람들이 많아요. 은사자들 정말 많습니다. 자기를 위해 쓰는 거예요. 자기를. 본인은 하나님의 영광이니 뭐 하나님의 뜻이니 하나님의 일이니 하지만 결국은 뒤돌아서 보면 자기 자신을 위해 쓰는 거예요. 끔찍합니다. 고립돼 버리고 혼자 있고 그러면 안 되고 항상 섬겨서 조직 안으로 들어와서 이 직분을 감당하고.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이제 제가 이거 기름 부음을 할 건데 이 기름 부음이 임하면 아 그러면 그 교회는 사는 거야. 한 번 임하면 그냥 끝장나는 겁니다. 제가 해보니까 이 기름 부음이 한 사람한테 임하면 그 교회는 그걸로 끝입니다. 더 말할 것도 없어요. 마가다락방 임하면 그냥 나라가 끝나는 것처럼 우리 교회에게 한번 임하면 끝납니다. 끝나는 거예요. 저 기름 부음 받고 이제 끝났거든요. 딱 기름 부음 그날 받은 그날, 기름이 내게 부어진 그날, 그날로 이 모든 건 이미 거기서 결정난 거예요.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그날이 왕이 되는 건 이미 결정 나 있는 거예요. 아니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침례요한에게 침례받을 때 기름 부음 임했잖아요. 성령 임했죠? 그럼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하 영광의 왕이 되는 게 정해진 거예요. 거기서 끝나는 거예요. 기름 붓는 날이 그 사람의 인생에 진짜가 결정되는 날이에요. 예수님 믿기만 하면 이게 부끄러운 구원이 될지 아니면 이게 부끄러워가지고 성밖에 쫓겨날지 안 날지 이게 불분명한데 딱 기름 부음이 임하면 그날로 그 사람의 영적인 생명은 그냥 끝나는 거예요. 정해진 거예요. 너무 좋습니다. 오늘 이 출애굽기에 나온 성소를 성전을 만들 때 쓰는 도구들에게 붓는 이 기름, 오늘 여러분 머리 위에 부어질지어다. 그렇게 되기 원하십니까?
아멘.
정말 원하십니까?
아멘.
믿음대로 될지어다. 한 번만 더 따라합시다. 주여!
주여!
다시 주여! 기름 부어주세요.
기름 부어주세요.
기름 부어질지어다. 오늘 저녁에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일 주일입니다. 기름 부음 받고 주일 예배에 돌입하게 하시고 설날의 영, 명절의 영을 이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우상숭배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대한민국 우상숭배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이여, 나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간절한 마음으로 우리 다 같이 기름 부어달라고, 성령의 능력 달라고 주여 삼창하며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